오늘은 가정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If는 if를 조건과 가정으로 나누어 보면 조건은 뭐뭐라면 이라고 해석이 되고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것을 말하고, 가정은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이 되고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을 뜻합니다. 조건은 동사가 현재형이지만 가정은 동사가 과거형이라서 이 동사로 조건과 가정을 구분하면 편합니다. 형식은 if 주어 동사의 형식이고, 가정법에서는 현재에 대해서 가정하는 것과 과거에 대해서 가정하는 것이 있는데, 현재에 대해 가정할 때는 과거 동사를 사용하고 과거에 대해 가정할 때는 과거 완료 동사를 사용합니다. 과거는 만약 뭐뭐 한다면, 과거 완료는 만약 뭐뭐 했다면 이라고 해석이 되고, 음, 현재에 대해서 가정하는 것은 과거 동사가 쓰인다고 했으니 if 주어 과거 동사 또는 주어 조동사 과거형을 사용해 주는데, 특히 여기서도 would와 could가 많이 사용됩니다. 과거 완료, 과거에, 과거에 대해서 가정하는 것은 if 주어 과거 완료, if 주어 had 피피가 사용이 되거나 또는 주어 조동사 과거형인데 여기서는 주어 would가 많이 사용됩니다. 예시를 보면 만약 내가 공부를 한다면, 만약 내가 뭐뭐를 한다면 가정이고 현재에 대한 현, 현재에 대해서 가정이기 때문에 if I studied, if 주어, if 주어 과거 동사가 사용되었고 성적이, 성적이 좋을 텐데 my grade, 여기 말했듯이 주어 조동사 과거형, 주어 my grade would be good, I good 이렇게 말하지 않, 않으니까 I am good. 근데 앞에 조동사가 들어갔으므로 비동사 원, 동, 비동사의 동사 원형으로 be를 써주고 그 다음 good을 사용해줬습니다. 너가 파티에 온다면, 여기서도 너, 만약 뭐뭐 한다면 현재에 대해서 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if 주어 과거동사 if you come to the party, 파티에 온다면 I 주어 would. I would be happy. 나는 행복할 텐데 라는 문장이 되고 너가 파티에 왔었다면, 여기서는 만약 뭐뭐 했다면이기 때문에 과거에 대한 가정으로 동사가 과거 완료가 사용됩니다. 따라서 if you have had P P, if you had come, come, came, come 과거 완료 P P 형태로 come이 사용되었고, 아, come이 사용되었고 to the party, 네가 파티에 왔었다면 난 행복했을 텐데. I would happy, 아, I would have been happy. 여기서 주어 would, 주어 조동사 would 사용해줬고 과거 완료, 과거 완료이기 때문에 조동사 다음 had 피피가 나와야 하는데 조동사 다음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have 다음 비동사의 과거 분사 been 다음 happy 라는 문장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너가 파티에 왔었다면, 너가 뭐뭐 했다면 나는 지금, 지금 나는 행복할 텐데. 너가 파티에 왔었다면, 너가 파티에 왔었다면 똑같기 때문에 if you had come to the party 라는 문장까지는 같은데 여기서는 지금 나는 행복할 텐데이기 때문에 I would 과거 분사가 사용되지 않고 그냥 be happy now가 완성됩니다. If you had, if you had come to the party, I would be happy now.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가정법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